작년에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는데요. 그건 바로 형수와 실수를 하게 된 경험인데 지금부터 그 사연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현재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지만 20대 후반에는 나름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입사해서 저의 첫 사수였던 선배하고는 회사를 그만둔 이후에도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었죠. 그 선배에게는 기가 드세고 시원한 성격의 여장부 같은 형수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도 금방 친해지게 되었고 이따금씩 연락을 주고받고 지낼 만큼 나름 가깝게 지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지 선배가 없이도 형수 혼자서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종종 방문을 하고는 했습니다. 하루는 형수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씩씩거리면서 잔뜩 화가 난 상태로 카페에 왔습니다. 대충 상황을 들어보니 선배랑 대판 싸우고 저희 가게로 온 것 같더군요. 얘기를 요약하자면 지난 주말에 형수 친구네 부부들과 부부 동반 여행을 갔는데 선배가 전날에 늦게까지 야근을 하고 여행을 가는 바람에 여행 가서도 잠만 자고 형수를 내팽개쳐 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여행을 즐기던 중 회사에서 오는 전화를 받고는 급한 일이 생겼다며 형수를 내버려두고 혼자만 먼저 가버렸던 거죠. 그렇게 결국 형수는 이미 미리 지불한 여행 경비가 아까운 바람에 친구네 부부들 사이에 혼자 껴서 여행을 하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형수가 충분히 화를 낼 만한 상황인 것도 이해가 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 회사를 다녀봤었고 대충 회사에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이 돌아갔을지도 예상이 되다 보니 선배의 입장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형수에게 말했습니다. 형수 선배도 돈을 벌어야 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면서 형수가 조금만 이해해주는 게 어떻겠냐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형수는 눈에 힘을 잔뜩 주면서 그깟 돈 내가 벌겠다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그렇게 짜증을 부리면서 선배가 퇴근해서 카페로 올 때까지 형수는 카페에 있었습니다. 선배가 오기 전까지 중간중간 풀어주려고 노력을 했지만 도저히 형수의 화는 풀리지 않더라고요. 선배는 머쓱한 표정을 지으면서 미안하다며 간식을 사서 왔습니다. 그러자 형수도 화가 좀 식었던 건지 셋이서 같이 간식을 먹고 형수와 선배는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그렇게 테이블을 정리하고 카페 일을 하던 중 1시간쯤 지났을 무렵 선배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무래도 카페 화장실에 형수가 핸드폰을 두고 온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줄 수 있냐고 물어봐서 찾아봤죠. 그래서 선배한테 일단 분실물 맡긴 것은 없다고 알려주면서 더 찾아보겠다고 하였고 화장실을 확인해보니 형수의 핸드폰이 있어서 다시 연락을 줬습니다. 그러자 선배는 카페 근처 버스 정류장에 형수가 있을 테니까 거기로 좀 가져다 주라고 하더라고요.
아직도 집에 안 가셨냐고 묻는 말에 선배는 한가득 짜증 섞인 말투로 칭얼거리더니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얼른 버스 정류장으로 나가봤더니 형수는 의자에 앉아서 펑펑 울고 있었고 저를 보자마자 끌어안더니 대성통곡을 하더라고요. 주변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순간 저는 너무 당혹스러웠지만 일단 형수를 달래주고 같이 택시를 타고 선배네 집으로 갔습니다. 형수는 택시를 타고 집에 가는 내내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난다면서 울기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선배네 집 앞에서 형수를 내려주고는 저는 그 택시를 타고 다시 카페로 돌아갔습니다. 정신이 없어서 몰랐는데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제 모습을 보니 사방에 형수 화장품이 묻어 있었고 옆자리에는 형수 핸드백이 그대로 있더라고요. 몰골이 엉망이 되었던 터라 도저히 카페로 돌아가서 일할 상황이 아니라서 카페는 직원들에게 부탁을 하고 저는 곧장 퇴근을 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형수 핸드백이 저한테 있음을 형수에게 문자를 남긴 뒤에 씻고 나왔습니다. 맥주 한 잔 마시면서 궁금한 마음에 형수 핸드백을 열어보았는데 각종 화장품과 축축이 젖어있는 속옷이 나왔습니다. 그것을 보는데 순간 짜릿하면서 오만 가지 나쁜 생각이 오고 가더라고요. 창업 과정에 대기업을 그만둔다는 이유로 여자친구와 크게 다투고 헤어졌던 터라 솔로로 지낸 지가 꽤 되어서 그런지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결국 저는 제 감정을 참지 못하고 오랜만에 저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다음날 출근을 했죠. 저녁 시간이 되자 형수가 핸드백을 가지러 왔다며 카페로 왔습니다. 형수는 늘상 그랬듯이 저와 대화를 하던 중 자신도 카페 창업에 관심이 있다며 이것저것 물어보더군요. 남편이 재수 없다면서 형수도 카페 창업을 해서 돈을 벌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고 형수는 그날 이후로 무상으로 일할 테니 자세히 일 좀 가르쳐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손해볼 거 없고 좋다고 수락하게 되었고 카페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는 이유로 형수는 제 카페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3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중간중간 같이 카페 자리를 보려 다녔고 형수가 생각한 자본으로 하기에는 돈도 부족하고 겁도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안을 했습니다. 저와 형수가 반반으로 투자를 해서 제 카페 2호점을 내기로 했던 거죠. 결국 그렇게 2호점을 차리게 되었고 생각보다 2호점이 빨리 자리를 잡으면서 매출은 금세 잘 나오기 시작했고 형수는 더 이상 선배만 기다리지 않고 자기 인생을 살기 시작하는 듯 했습니다. 특히 저한테는 우리 대표님이라고 하면서 엄청 잘 챙겨주셨습니다. 그날도 명절 전이라 2호점 직원들 보너스도 주면서 전체 회식을 한 날이었습니다.
당연히 형수도 그 자리에 같이 있었습니다. 1차에서 적당히 회식 자리에 앉아있다가 직원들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하고는 저와 형수는 먼저 회식 자리를 나왔습니다. 그렇게 저는 형수에게 조심히 들어가라고 말하고 택시를 타러 가는데 갑자기 형수가 저한테 팔짱을 끼더라고요. 오랜만에 총각이랑 데이트하자며 장난스럽게 말했고 저를 끌고 조용한 술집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막상 집에 가도 혼자서 보낼 게 뻔했고 할 것도 없었기에 2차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싶더라고요. 하지만 결국 사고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자카야 같은 술집에 갔는데 가서도 제 옆에 앉더니 중간중간 제게 기대고 형수가 은근슬쩍 다가오는데 식은땀이 뻘뻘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형수가 물었습니다. 대표님은 만나는 여자 없어? 장가는 안 갈 거야? 라고 묻는데 지금 뭐 하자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었고 설마 오늘 밤에 같이 있자는 시그널인가 싶었습니다. 솔직히 형수는 성격도 성격이지만 나이에 맞지 않게 동안인 외모에다가 운동을 많이 한 듯한 탄탄한 모습이었죠. 그리고 예전에 택시에서 벌어졌던 그 순간이 떠올랐고 도저히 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순간 술에 취해서 그랬던 건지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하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기회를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누나 같은 여자를 못 만나서 그렇다고 말했고 어떡하면 좋죠? 라고 역으로 물었습니다. 그러자 형수는 유부녀 가슴 떨리게 만들지 말라고 하는데 그 후로 더 적극적인 어필을 하게 되었고 술에 점점 더 취해져 갔습니다. 형수와 저는 결국 연애를 처음 하는 커플이 된 것처럼 알콩달콩하게 술잔을 주고받았고 결국 연인처럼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죠. 다음날 술이 깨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하지 온갖 생각이 들고 선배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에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형수도 놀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별일 아니라는 듯 나중에 전화한다며 인사를 하고는 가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이후로 형수와 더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형수는 뭔가 예전과 달랐습니다. 제게 일절 사적인 대화를 하지 않았고 카페 관련 일적인 대화를 해야 할 때만 연락이 오더군요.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싶었나 온갖 생각이 들었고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형수가 있는 2호점을 가보았지만 역시나 냉랭했습니다. 뭔가 살짝 기분이 나빠졌고 형수가 저와 거리를 두려고 하는 것 같아서 저 역시도 형수에게 업무 외적인 대화는 일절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웃긴 게 선배와 셋이 다 같이 있을 때는 예전처럼 친하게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렇게 지내던 중 형수는 갑자기 자기 이름으로 된 카페를 차리고 싶다면서 2호점에 들어가 있는 투자금만큼을 돌려주던지 2호점을 정리해서 투자금을 회수하고 싶다면서 막무가내로 자기 입장만 요구했습니다.
결국 일 키우기 싫다는 생각이 들었고 형수에게 투자금을 다 줘버렸고 형수의 지분을 인수해서 제가 2호점 지분 100% 갖게 되면서 형수와의 업무적인 관계는 완전히 끊어지게 되었죠. 그 후로는 형수가 카페를 오픈하면서 그나마 가끔씩 오던 제 카페도 이제는 오지 않게 되었고 아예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하지만 선배는 간간이 오고 있는데 웃으며 대화를 나누다가도 가끔씩 선배를 볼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무겁긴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선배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면 모든 게 크게 터질 건 뻔한 거잖아요. 아무튼 별 문제 없이 그날의 사고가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